안녕하세요. 월야낭아입니다. 오늘은 이상한 일을 벌이고 있는 정부 방역에 대해서 이제 이야기를 하려고 합니다. 코로나 확진자가 너무 많이 나오다 보고 의심자들도 그에 따라서 더 많이 나오게 되죠. 이렇게 되니까는 환자들이 진료를 보는데 극심한 불편을 겪게 되고 의료 붕괴 상황이라고 봐야 돼요, 사실은 지금. 그렇다 보니까 이제 새롭게 환자군을 분류해서 치료를 하겠다고 합니다. 정부에서는 환자 분류를 3개로 나눴습니다. 확진자, 의심 환자, 일반 환자. 사실 코로나 방역 초기부터 이걸 감안해서 제대로 치료를 했어야 되는데 여지껏 안 하고 있다가 지금 했죠. 근데 문제는 지금 한 것 자체가 개판이라는 거죠. 말이 안 되는 짓거리를 하고 있습니다. 1차적으로 확진자는 격리실에서 진료를 보라고 합니다. 그것도 음압에서 봐야 되는데 음압 없는 데서도 그냥 보라고 해요. 예, 거기까지도 너무 급박한 상황이니까, 재난 상황이니까 의료진으로서 답답하긴 하지만은 안 되니까 어쩔 수 없다 이렇게 생각을 할 수도 있어요. 문제는 두 번째입니다. 의심자인데 이 의심자에는 단순히 열이 나고 이런 증상을 보이는 사람들 뿐만이 아니라 신속항원 키트에서 양성이 나온 사람들도 의심자로 분류를 한다는 겁니다. 왜? 정부에서 아직 PCR로 확인되지 않았으면은 양성이라고 할 수 없다 이렇게 지침을 만들었기 때문이에요. 말이 안 되는 거죠. 항원 검사와 이제 PCR 검사는 비유를 하자면은 고성능 레이더와 그 다음에 성능이 떨어지는 레이더 이렇게 분류를 할 수 있어요. 성능이 떨어지는 레이더일수록 크기가 어느 정도 커야지만 잡아낼 수가 있겠죠. 반대로 고성능 레이더는 작은 것까지 잡게 되는 거고요. 그걸 생각을 해보면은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항원 양성이면 그냥 양성으로 보고 바로 확진이라 분류를 해야 되는 거고, 거기서 이제 걸러지지 않는, 찾아내지 못하는 사람들을 고성능 레이더인 PCR 검사를 해서 찾아내서 확진자 분류를 해야 되는데 그렇게 하지 않는다는 거죠. 이렇게 되면 문제가 뭐냐? 대부분의 응급실들은 작은 데들, 특히나 뭐 대학병원이 아닌 이상, 대학병원들도 사실 쉽지는 않아요. 환기 시스템이 하나로 되어 있습니다. 의심 환자인데 확진이 나오면은 그 일반 구역 전체가 다 확진 구역, 오염 구역이 돼버리는 겁니다. 문제가 커지는 거죠. 같이 진료받던 일반 환자들, 의료진들 전부 이제 격리를 고려해야 되는 상황이 돼버리는 겁니다. 전에 말씀드린 항원과 PCR의 문제 때문에 실제로 저희 병원도 그렇고 다른 병원들도 입원 환자 항원 검사에서 음성이 나오면은 입원시키라고 입원시켜놨더니 다음날 어라라?
PCR 양성이네. 그럼 같이 병동을 쓰던 사람들, 같이 병실을 쓰던 사람들 전부 이제 감염된 거죠. 거기다가 간호사들이 인력이 저희는 우리나라에서는 그렇게 충분히 만들 수 있게 해주지 않기 때문에 진짜 한 타임에 한 8시간, 6시간 동안 두세 명의 간호사가 몇십 명을 봐요. 그럼 번갈아 보면서 간호사들은 이미 뭐 그 교대하면서 계속 다 접촉을 했다고 봐야 되는 거고, 그 접촉된 사람들이 전부 또 병동을 다 돌아다니게 되는 거죠. 그럼 병동 전체가 이제 오염구역이 되고 폐쇄가 돼야 되는 거죠. 문제가 점점 심각해지고 있습니다. 병원에서 조심하려고 그러는데 오히려 정부에서 이제 구멍을 내놓고 있는 꼴이 되는 거죠. 이제 더 큰 문제는 응급실이 이런 식으로 되게 되면은 응급실 자체가 코로나 감염 위험도가 가장 높은 곳이 되어버린다는 겁니다. 병을 치료받으러 왔는데 치료받는 게 아니라 병을 걸려가는 굉장한 심각한 일이 발생되는 거죠. 이제 사실 이 정도로 됐으면은 오미크론 자체가 사망률이 뭐 그리고 중증도가 일반 독감에서 크지 않다 그러면은 차라리 법정 지정 감염병을 풀어버리고 일반 환자 진료부들 똑같이 대응을 하는 게 중증 환자들을 살리는 길이 됩니다. 지금 정부 방식대로 하게 되면은 응급실 폐쇄가 허다하게 일어날 거고, 그러면 코로나 아닌 일반 환자들, 안 그래도 지금도 코로나에만 집중한다는 식으로 해가지고는 욕먹을까 피해가려고 해서 죽어가는 사람들, 골든타임이 필요한 심근경색 환자들, 중증 외상 환자들이 어마어마하게 지금 제대로 치료도 못 받고 죽어나가고 있어요, 사실요. 근데 이런 식으로 하면은 코로나 환자뿐만 아니라 일반 환자들까지도 더 제때 치료를 못 받아서 더 죽어나가게 된다는 거죠. 단순히 국민을 살리겠다는 그런 방역이 아니라 본인들의 정권을 유지하기 위한 그런 방역을 지금 해가는 거라고밖에 볼 수가 없습니다. 여러분들 투표 진짜 잘 하시고요. 이 상황에서 응급실을 나가는 간호사들, 응급구조사들, 심지어 많이 떠나가시는 선생님들이 계시죠. 더 이상 우리나라 의료는 세계 최고의 수준이 되지 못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이상 월야낭아였습니다.